중요하거든요. 예전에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죠. 우리가 사람들에게 내가 원하는 길로 따라올 수 있게끔 길을 안내하는 것처럼이나 질문을 잘 던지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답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전에 제가 카드 이야기를 했죠. 카드를 하나를 놓고, 예를 들어 스페이드 카드 하나 놓고, 자, 스페이드 카드 하나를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전장 국장님 밑에다가 하나 딱 앉혀놓고, 이제 카드 오십이 장짜리 이야기를 하고, 네 가지 그림을 이야기하고, 또 영어로 된 숫자 이야기해서 결국 나중에는 모든 사람이 스페이드요, 딱, 어? 스페이드 에이스요라는 이야기가 나오게끔 만들 수가 있죠. 내가 답을 유도하고. 그러고 나서 책상 밑에서 확인해 보니까 정말 스페이드 에이, 에이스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 야, 놀랍다고 그러는데 나는 그 스페이드 에이스가 나오게끔 질문을 던져서 마지막 결론을 그렇게 내리는 거잖아요, 사실은. 아마 우리가 사업 설명도 똑같은 것 같아요. 사업 설명을 할 때 그 사람이 맞게끔 사업 설명을 하려면 그 사람이 맞게끔 질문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사업을 비전을 보여줄 때 두 가지예요. 제가 현실 점검을 이야기하고 꿈을 이야기하죠. 그러면 여기는 과거고 여기는 미래죠. 어, 우리가 사람들에게 비전을 전달할 때 지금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물어보려니까 우리가 현금으로 사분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론 묻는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우리가 결국은 이쪽으로 가서 아주 입증되어 있는 질문을 통해서 공감대를 얻어내고 그걸 비롯해서 우리가 다음 나가서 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사실은.